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갑자기 화면이 안 나온다고 해서 저희가 출장을 가게 됐는데요. 출장 가서 확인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체 전원은 켜져 있어요. 그리고 모니터 전원도 켜져 있긴 한데 화면이 안나와요. 이유가 뭘까요? 모니터가 안 나오는 원인은 굉장히 다양하고요. 그 중에 가장 많은 게 메모리 접촉 불량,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고장, 그래픽카드 접촉 불량, 메인보드 고장, 그 다음에 모니터 고장까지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정확하게 원인을 찾는 게 일이죠. 모니터 고장은 금방 파악이 돼요. 금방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본체 쪽의 문제는 이제 확인을 먼저 해봐야 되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화면이 안 나올 때는 가장 먼저 이제 시도를 해보는 게요, 바로 접촉 불량인데요. 이 메모리 있죠? 메모리는 세게 누르면서 살짝 위아래로 흔들어 주는 거고요. 그러니까 좌우나 위아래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꼽힌 90도 방향으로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고요. 그래픽 카드도 마찬가지로 세게 누르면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흔들어 주면 대부분 다 나와요. 만약에 안 나온다고 하면 심각한 접촉 불량이거나 아니면 파워 고장일 수도 있어요. 요즘 들어서는 이제 파워 고장이 좀 많았는데요. 저희가 파워 테스트기도 돌려봤는데 파워는 문제가 없었어요. 앞에서 언급했듯이 화면이 안 나오는 원인은 굉장히 많아 가지고요. 어떤 부품이 고장나도 어차피 화면 안 나오는 걸로 다 답이 나오겠죠. 근데 지금 저희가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본체 전원은 켜져 있었다고 했었죠. 근데 쿨러 소음이 굉장히 커요. 쿨러 소음이 정상적인 건 아닌 것 같았어요. 그래서 방열판 쿨러를 뜯어봤더니 서멀 그리스가 다 말라 있어요. 한 3년에서 5년에 한 번씩은 이렇게 한 번씩 서멀 구리스 도포를 해 주셔야 되는데 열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주기는 짧아져요. 우선은 서멀 그리스를 다시 한번 도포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닦아서 다시 서멀 그리스를 이렇게 도포를 하고 있는데요. 기사분은 항상 이렇게 가지고 다녀요. 종류별로 가지고 다니는데 이 중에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고 이제 상황에 따라 틀리게 쓰고 있어요. 특히 게임용 고사양에는 이제 싼 거 쓰면 안 돼요. 무조건 비싼 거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이왕 뜯는 김에 이제 메모리도 클린 작업을 한번 해줬고요.
이제 화면은 나왔는데 문제는 윈도우 손상까지 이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시동 복구를 이용해서 윈도우를 복구를 하고 있는데요. 다행히도 치명적인 문제는 없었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인터넷이 느낌표가 더 있죠. 이제 윈도우가 손상돼서 복구를 하다 보면 기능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버 목록도 확인을 해봤는데요. 지금 i5 인텔 4세대 모델이에요. 메모리는 16기가가 돼 있고, 그래픽카드는 이제 GTX 1060. 게임용으로 사양이 높네요. 생각보다는 사양이 낮을 줄 알았는데. 정상적으로 다 드라이버는 잡혀 있고요. 이제 드라이버 목록에서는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인터넷 연결이 돼 있음에도 인터넷 연결이 안 돼요. 이유는 뭘까요? 이미 몇 번 재부팅 하시거나 아니면 윈도우 손상으로 이어지면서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손상이 약간씩 돼 있는 거예요. 이런 거는 이제 바로 잡아줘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네트워크 진단을 통해서 이제 잡아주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를 아예 삭제를 했다가 다시 설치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랜카드를 사용 안 함으로 했다가 다시 사용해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치명적인 문제가 아닌 경우는 이렇게 간단한 조치로 모두 다 복구가 가능한 거고요. 만약에 시동 복구가 실패를 했다면 윈도우도 아마 재설치했을 거예요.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해결돼서 다행이죠. 현장에서 바로 조치해 드렸어요.